예, 안녕하십니까. 조장훈 목사입니다. 저는 지금 구영리 우리은행 앞에 나와 있습니다. 어, 저희 일상누림교회로 오시고 싶으신 분들 중에 위치를 좀 찾지 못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요. 오늘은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여기 우리은행 구영지점이죠. 예. 여기까지는 아마 그래도 버스를 타고 오시거나 많은 분들이 잘 아시는 그런 위치입니다. 예, 우리은행 옆에 이제 파리바게트가 있습니다. 한번 저랑 같이 걸어가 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아, 이 영상을 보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찾아오실 수 있게끔 그렇게 안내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예, 저는 현재 여기 하나은행 맞은편 하나은행이 있고요. 자, 예, 여기는 유명한 빵집이죠. 랑콩들에 있습니다. 예, 이렇게 횡단보도를 조심히 건너고요. 네, 어렵지 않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영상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 아주 익숙한 분이 한 분 계시네요. 어, 지금 뭐 하세요?
안녕하세요, 목사님.
아, 예. 어, 어디 가시는 길이죠?
아, 지금 어, 빵 사들고 교회 가는 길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 마침 잘 됐네요. 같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시죠.
예, 가시죠.
예, 아우. 뭐 또 이렇게 현미 형제님을 또 여기 거리에서 만나게 될 줄이야 정말 몰랐습니다. 아, 참 너무 반가운 얼굴이죠. 자, 이제 여기까지는 잘 오시는데 여기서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여기까지 왔다가 서부교회, 물론 우리가 주님 안에서 형제 자매지만 어, 서부교회로 가시면 안 되고요. 왜냐하면 일상누림교회로 여러분들이 오시는 거니까. 예. 어, 저는 서부교회 목사님도 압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나쁜 사이가 아니니까 여러분들 오해는 마시고요. 예. 이렇게 횡단보도를 이렇게 건너야 되겠습니다. 건너면 여기 보면 이렇게 T, K, 에스케이티죠. 에스케이티 대리점이 있고요. 이쪽 안길, 요쪽 안길이 이제 구영리 식당 어떻게 보면 메인 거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메인 거리에서 예, 이렇게 걸어가시면 여기 안경점이 있고요. 바로 안경점 맞은편에 보면 여러분 등뼈, 등뼈가 있습니다. 이 등뼈, 등뼈 건물에 여러분 육 층을 한번 보시죠. 보십시오. 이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일상누림교회가 육 층에 있습니다. 어, 저는 이제 이렇게 트렌드를 또 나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간판을 일부러 크지 않게 이렇게 작게 예쁘게 했는데, 어, 너무 트렌드를 앞서가서 이렇게 간판을 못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예, 간판 한번 보실래요? 정말 잘 예쁘게 만들었거든요. 제가 디자인했어요, 이거. 예. 예, 아, 우리 현명제가 안내하고 있습니다. 따라가야죠. 예. 이렇게 들어가면, 어, 입구에 환영합니다.
예, 물론 예배 시간 좀 변경된 게 있습니다. 열한 시 예배 오시면 되고요. 예, 일상누림교회 이렇게 안내하고 있습니다. 혹시 뒤쪽에는 현명님 뭐 이렇게 길이 헷갈리지 않나요?
모르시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아, 예. 잠깐만요. 뒤쪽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예, 어. 주말에는 이쪽 뒤쪽에 주차를 할 수가 있고요. 네, 아우, 차들 많이 주차되어져 있습니다. 예, 뒤쪽에도 이렇게 일상누림의 작은 간판이 예쁘게 표시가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엘리베이터, 아이고, 먼저 올라갔네요. 이 아주 참 멋진 형제입니다. 예, 이상 브이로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